이제 육 장은 이제 또 얼마 안 돼요. 육 장은 한 소절, 두 소절, 세 소절, 네 소절이 답니다. 그래서 오늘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제 다시 주역 전체의 얘기로 다시 돌아갑니다. 주역 전체의 얘기로. 재활, 건곤은 기역지문야인저. 건은 약물, 약물야오, 고는 음물예니 음양이 합덕하야 이 강유유체라. 이체, 저게 선자든가요? 천지지 선하며, 찬인가 선인가 지금 헷갈려서 모르겠네요. 이통 신명지덕하니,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재활, 공자 말씀하시기를 건곤은, 건곤이 뭐냐 하면, 그러니까 그 주역 육십사 개 가운데 첫 번째, 두 번째 거, 건, 건은 하늘이고 고는 땅입니다. 땅을 상징합니다. 아니, 뭐 이래. 중천건, 여기는 중지곤. 이거를 다른 데서는 건, 위천 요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 곤위지, 건위천 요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배웠거든요. 음. 건이, 건이 거듭된 것이, 하늘이 거듭된 것이 건이다. 건이 하늘이 되었다. 이게 더 말이 되죠, 이게. 이게 더, 이게 더 말이 됩니다, 이게 더.
일본 일본 책도 읽었다.
일본 책도 그렇고 중국 책도 뒤져보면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게 있어요. 중국 책도. 예.
그럼 다른 다른 계명도 그러면 이제 그 주- 중구위 그 뭐죠? 그렇게 표현해야 되는데 그렇게 표현 그러니까 그 뭐 안 맞더라고요.
다른 건 그렇게 안 해요. 요 두, 예, 이것만. 예. 그러니까 우리께, 우리께 맞는다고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렇게 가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이게 배우다 보면 발음을 다르게 배운 것들이 더러더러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 쟤들은 저렇게 표현하죠. 우리 이렇게 표현한다. 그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가야 됩니다. 그렇게. 여기서는 요 글자는 어조사자입니다. 어조사자. 예. 이거 사악하다 할 때 사자인데 어조사 쓸 적엔 야라고 읽습니다. 야. 그런가 야입니다. 그런가 하니까 어조사 야 하는데 그런가 야. 그러니까 약간 약한 약한 물음입니다. 약한 물음. 공자 말씀하시기를 건곤은 그 여기로 들어가는 문이야? 그 말 맞아? 그런 정도 주장을 하면서 들이대는, 예, 그런 겁니다. 그렇게 놓고 건은 양물야오. 건은 양, 양을 표현한 것이다. 고는 음물예니. 고는 음을 표현한 거다. 결국 형이상학적인, 예, 형이상학적인 지금 표현을 하는 겁니다. 건곤에 대해서. 음양이 합덕하야, 음양이 그 덕을 합하여서, 여기서 덕은 어, 그 양의 그 기질, 음의 기질, 그걸 덕이라고 얘기하면 될 겁니다. 여기서 음양은 형이상학적인 표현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합덕하야, 그 덕을 합해서 이 강유유체라, 강과 유로서 형체를 만들었다. 이거는 형이하적인 표현입니다. 천도로, 천도로, 하, 하늘로다가, 예. 천도를 말할 적에는, 예, 음양, 지도를 말할 적에는 강유. 예, 지도를 말하면 강유, 인도로 말하면 인의. 그래서 천지인 삼재가 되는 겁니다. 천지인 삼재요.
이체 천지지 선하며, 예. 체로서 천지를 가리며 이통 신명지덕하니, 그 통하기가 신명의 덕에 통하니, 그런 말을 이제 해놓은 겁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건고는 그 역의 문인가, 역으로 들어 주역의 핵심이 이거야, 뭐 이런 이런 정도요. 건은 양기의 물건이요 고는 음기의 물건이니 음과 양이 덕을 합하여 강과 유가 형체로 형 모습으로 나타난다. 예. 역으로서 천지의 법칙을 체득하여서 신명한 덕에 통달하니, 여기서 신명한 것은 귀신 아니고 그냥 신, 그 신비로운 참 그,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이게 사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뭐 이 정도로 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주역 육십사 개 가운데 중천 건괘와 중지 곤괘에 대한 말입니다. 건괘와 곤괘는 주역으로 들어가는 그 문이 아니겠는가. 건괘는 양을 대표하고 곤은 음을 대표하는 것이니 이 건곤괘가 서로 얽혀서 그 형이상학적인 음양을 합해서 강과 유라는 체를 낳으니, 강과 유라는 형태가, 형태로 나타나니 이 체로서 천지 만물을 가리고 이것의 통함으로 신기한 밝은 덕에 통달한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예, 이 선이 써놓고도 자꾸 헷갈려서 저도. 선은 원래 갖출 찬의 대표, 찬이라는 그 곡의 대표적인 뜻인데 이곳에서는 가릴 선으로 이렇게 나누다, 이렇게 이렇게 갈라놓는 거 있죠. 해석하고 발음합니다. 야는 사악할 사가 대표적인 뜻입니다. 이곳에서는 어조사 야로 하고 발음도 야로 합니다. 이 글자는 강한 긍정의 의문문을 나타냅니다. 그런 것이 아니야? 이런 정도. 동의를 구하는 그렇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어조사자는 사전 찾아봐도 그냥 어조사자 이래놓고 말았어. 그래서 되게 어려워요. 어조사자 그 뜻 파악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건고는 주역으로 들어가는 문, 출입구가 아닐까, 그럴 거야 정도로 생각해도 될 것입니다. 예, 건고는 기역지 문야. 주역 육십사 개는 건괘와 곤괘의 사김으로 시작을 합니다. 건은 하늘을 의미하고 곤은 땅을 의미한다고 할 때 이 둘은 만물을 포괄함을 의미합니다. 건을 양물이라고 한 것과 곤을 음물이라고 한 것은 기화적, 형이상학적인 표현입니다. 이 형이상학적인 음양의 교합을 형질이 있는 이야기, 있는 것으로 이야기한다면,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이야기한다면 강과 유가 됩니다.
이 강과 유는 결국은 지도, 지도, 지도입니다. 이 강유는 형화적, 형이상학적, 눈에 보이는 형상적인 그런 것의 표현입니다. 천도로 말하면 음양이 되고, 지도로 말하면 강유가 되고, 인도로 말하면 남녀가 되고 인의가 되고, 인의. 인의 예지신 하잖아요. 거기서 인의가 되고. 이러한 것들을 체득해 알아서 천지 우주 대자연의 모든 법칙을 가려서 주역의 모든 이치를 알아낸다면 신비하고 밝은 덕을 능히 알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역의 이치를 많이 공부하고 공부한다면 아주 미세한 곳에서 존재하는 이치는 물론이고 아주 크고 밝은 덕까지도 신비로우리만치 통달할 수가 있다. 예. 주역이 만사만물에 통하고 통달하지 않는 곳이 없다라는 표현이라고 해도 될 겁니다.